이젠 할머니가 되어 딸과 손녀를 보러 온 어머니.
어머니 좋으신가 봐요.
네, 좋아요. <laughs> 이쁘고요.
응.
우리 손주가 손녀딸이 이뻐서
뽕뽕뽕뽕.
네.
뽕뽕뽕뽕.
많이 이뻐요.
뽕뽕뽕뽕.
그 근처 사시는 거예요?
예, 옆에요.
네. 바로 옆에 막 그래서 네.
아, 어머님이 따로 여기 옆에.
예, 따로 살아요.
그냥 같이 있으면은 이제 또 부딪히는 <laughs> 경우도 많으니까 서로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아기를 가졌다니까 서울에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집을 준비를 딱 해가지고선 싹 리모델링까지 다 싹 해서 어머니 사시게 딱 준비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 오시니까 이렇게 좀 편하게 하시네요.
깨끗한 얼굴 반짝반짝 빛나요.
안 그러면
잘했어요. 오물 오물.
어머니가 찾아오자 그제서야 밀린 집안일을 하는데요. 어머니가 없었더라면 정말 아찔했을 겁니다.
와이프 팔은 남자들이 애기 기저귀를 잘 못 가는 이유.
친구?
그리고 아이 돌보기는 어머니가 한 수 위시죠.
밥은 먹었어?
응?
밥은 먹었어?
밥? 아, 아니, 별로.
어? 네, 너무 힘들어?
아, 너무 별로 밥맛이 없어.
아이, 그래도 뭐라도 먹어야지.
응.
저기 뭐야, 우유라도 먹고, 어? 저기 할 일 있으면 얼른 해. 힘들더라도 해야지, 해고는. 아유,
어머니의 재촉에 늦은 끼니를 챙기려는데 그녀의 선택은 결국 우유 한 팩입니다.
아줌마.
우유가 있는 건 어떻게 알았지?
너 다치지도 못하게 너 다 뺏어가.
음.
먹고 싶지가 않아. <laughs>
오늘 점심은 우유 하나?
짱짱.
일단은 그 산 후에 찐 살이 아직도 안 빠지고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라고. <laughs>
어떻게 보면 강제 다이어트인 거예요?
아, 근데 되게 웃긴 건요. 입맛이 없어서 아기가 있어서 육아하느라고 더 많이 움직이고 더 많이 돌아다니고 더 적게 먹거든요. 근데 왜 살을 안 빠지는 거지? <laughs> 정말, 아, 정말 불가사의해.
우유 한 팩을 다 마시지도 못한 채 곧장 이유식을 준비하는 그녀.
크게 해야지.
자신의 끼니는 제대로 챙기지 않지만 딸의 이유식만은 정성을 담아 만듭니다.
왜냐면 풋내가 많이 나고 고기에 생고기 냄새가 너무.
우리 엄마 뭐해요, 테리 엄마?
대리 엄마 바빠요.
어머나, 어머나, 이거 뭔가? 강아지, 우리 테리.
이건 디저.
뿅뿅뿅.
오늘 차린 이유식은 새로운 식사법이라는데요.
자, 처음으로 시도되는 우리 김태리 양의 자기주도 이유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숟가락 대신 음식으로 향하는 손.
숟가락 안 돼 아직.
해봐.
지가 그게 안 젖어. 안 돼. 제거 안 된다니까 이거. 아, 이건 안 돼 이거.
야.
뜨겁지 너. 그거 콕 찔러보니까 뜨뜻하지.
아니야, 안 뜨거워.
고집은 얼마나 센지.
누구 닮았는데요?
몰라요. 얘네 엄마도 고집 세고 얘네 아빠도 고집 세요. 이것도 같이요.